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이천이십삼 년도 소띠의 시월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달은 길과 흉이 함께 오겠습니다. 매우 순조롭게 되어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힘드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지금 이 일에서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이달에는 그만큼 본인의 노력이 많이 필요하겠습니다. 본인 노력만큼 결과를 얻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크게 일을 벌리시는 것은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으니 주의하셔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문서나 서류 등을 꼼꼼히 살피시는 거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이십칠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대인관계에서 본인은 아무렇지도 않게 한 행동이 상대방에게는 큰 고마움이 되어 본인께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작은 베품에서도 크게 돌아오는 시기라는 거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대체로 원만한 관계를 유지해 나가시게 되며 인기도 많겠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서로 도와주니 기쁨이 넘치는 달이 될 것입니다. 옛 친구를 우연히 만나거나 연락이 끊겼던 가까운 사람과 만나게 되니 기쁨이 넘치겠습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서서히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 진행하는 일에서 막힘이 없겠으며 좋지 않은 일 등도 비껴나갈 것입니다. 고객들도 늘어나게 되며 귀인과 인복으로 그리고 행운이 다가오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이럴수록 본업에 소홀히 하지 않길 바랍니다. 작은 확장이나 변화도 무난하겠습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은 작게 하시는 것은 무난하겠습니다. 이달에 재물운은 좋습니다. 이사, 이동 다 좋겠으며 변화의 시기로 의욕도 넘치는 달이 될 것입니다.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반드시 좋은 소식 들려올 것입니다. 자격증 취득에도 노력을 아끼지 않는다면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업무적으로 어려움이 없습니다. 귀인을 만나게 되면서 몸은 영화롭고 마음이 편안하겠습니다. 모든 일에서는 반드시 보람이 따르겠으며 순조롭게 성취되어 갈 것입니다. 좋은 일 등도 생겨나며 주위에서 인정도 받는 시기로 최고의 달이 될 것입니다. 직장의 이직도 좋고 지금의 자리를 잘 지켜나가는 것도 좋겠습니다.
주식이나 재테크 하시는 분들 작은 이득은 들어옵니다. 공부하시는 분들 학업운이 좋아서 모든 일에서 본인 뜻대로 되어갈 것입니다. 애정면에서는 솔로이신 분들 이상형의 이성을 만날 수가 있겠습니다. 연인이신 분들은 그동안 쌓였던 불만도 말끔히 해소되어 가며 좋은 만남을 유지해 나갈 것입니다. 건강운도 좋습니다. 다음은 삼십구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길과 흉이 함께 오겠습니다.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눈높이를 조금 낮추시고 노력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격증 취득에도 더욱 노력해 나가셔야 결과를 얻게 될 듯 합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 이달은 본인이 여러 가지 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겠으나 새로운 도전을 하기에는 좋은 시기는 아닙니다. 억지로 일을 행하시며 욕심을 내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본인의 성실함과 절도를 지키며 일을 해 나가신다면 주위의 도움도 받게 될 것입니다. 본인 노력보다 결실이 부족할 수가 있는 시기입니다. 그러나 실망하지 마시고 주어진 일에 더욱 충실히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 어떤 일에서도 좋지 않은 감정을 밖으로 표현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직장의 이직은 좋은 시기가 아닙니다. 지금의 자리를 잘 지키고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작은 불안은 생겨날 수가 있겠으니 늘 부드러운 언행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가까운 지인과 믿음이 지나쳐 서로 간에 알고 있는 비밀이 많아지면서 사이가 더욱더 어색해질 수가 있습니다. 주위 사람들이나 특별한 친구일지라도 비밀을 얘기할 때는 경중을 따져가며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로 인해 불편함이 없을 것이며 원만한 관계를 유지할 것입니다. 동거래나 동업은 좋은 시기가 아닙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본인의 노력으로 현상 유지는 되어갈 것입니다. 확장이나 변화는 좋은 시기 아닙니다. 이달은 금전운이 저점으로 향하고 있으니 불필요한 지출이나 소비는 하지 않길 바랍니다. 본인이 해야 할 일에 집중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고객도 줄어들 수가 있겠으나 끊임없는 노력으로 서서히 운이 풀려나갈 수가 있겠습니다. 일이 순조롭지 못해도 짜증을 내지 말고 여유를 갖고 잘 참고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주식이나 재테크 하시는 분들 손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부동산이나 여러 투자 등에서는 진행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일을 벌리시게 되면 손해를 볼 수가 있으며 본인이 힘들어질 수가 있으니 주의하셔야 될 것입니다. 연인이신 분들 작은 다툼 예상되나 서로가 주의를 한다면 좋은 만남 계속 유지해 나갈 것입니다. 건강은 좋은 편 아닙니다. 여러 사고나 질병이 생겨날 수가 있는 시기이니 항상 건강관리에 신경 많이 쓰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이분들 중에는 원하시는 목표를 이루게 되며 이익을 크게 얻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분들은 직장 내에서도 위치가 상승할 것이나 큰 것을 탐하게 되면 손해를 볼 수가 있으니 그것만 조심하시면 안정된 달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오십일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모든 일에서 주위의 원조나 지원을 받기가 어려운 시기입니다. 스스로 운을 개척하기 위해 노력하셔야 될 것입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일이 고되고 노력만큼 얻는 재물이 매우 약할 것입니다. 자금 순환이 어려울 수가 있으며 도와주던 이도 멀어지게 될 수가 있는 시기입니다. 확장이나 변화를 주기 위해 지출을 하시면 더 힘들 수가 있습니다. 이달에는 앞으로 나아가려고 할수록 더 어려워질 수 있는 형상입니다. 큰 재물을 얻기보다는 심적으로 안정을 더 챙기시길 바랍니다. 고객이 끊어지게 되며 일을 접고 싶은 마음이 생겨날 수도 있습니다. 좀 더 최선을 다하시면 이후에 서서히 좋은 날이 올 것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동거래나 동업 삼가하시길 바랍니다. 구설수에 오르게 될 수가 있으니 언행에 각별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사람으로 인해 상처를 받게 될 수 있겠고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이달은 모든 일에서 참고 낮은 위치에 머물러 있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남의 말이나 남의 일에 끼어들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일에서 본인이 불리하고 이길 수가 없으니 분명해질 때는 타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달은 모든 일에서 기대감을 조금 낮추신다면 조금씩 일이 해소되어 갈 수는 있겠습니다. 주식이나 재테크 하시는 분들 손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부동산이나 여러 투자 그리고 매매 등에서도 순조롭지가 못하며 일이 꼬일 수가 있습니다. 이달에는 주위 사람들로부터 유혹의 손길이 있을 수가 있는데 잘 극복하시고 현명함으로 일을 마무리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 접으셔야 될 것입니다. 이달은 그 어떤 일을 행하셔도 손해를 볼 수 있는 시기입니다. 시기가 좋지 않아 일을 그르치게 될 수가 있으니 지금의 일을 지속적으로 잘 해나가시도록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재물운이 좋지 않으니 과소비나 또는 지출을 많이 자제하셔야 될 것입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이달에는 여유를 갖고 꼼꼼히 해 나가시지 않으면 일에서 실수가 많을 것입니다. 늘 차분한 마음가짐으로 일을 처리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하시는 일이 생각대로 되어가지 않고 꼬이게 될 수가 있습니다. 좋은 일이나 기회는 다가오기 힘든 시기입니다. 하시는 일의 결실이 본인 뜻과 맞지 않아 조급할 수도 있습니다. 이럴수록 더욱 신중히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직장의 이직은 좋지 않습니다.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시간이 걸리겠습니다. 자격증 취득에도 어, 많이 준비하시고 도전해야 될 것입니다. 이달은 모든 일에서 신중하셔야 됩니다. 건강운 좋지 않으며 병원 가시는 분들도 많겠습니다. 건강관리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심신이 매우 허약한 상태가 될 수 있으니 꼭 충분한 휴식으로 건강을 회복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또한 가정에 우환이 생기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리고 작은 불화도 예상되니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이분들 중에는 본인 목표를 위해 꾸준히 해오신 분들, 결실을 보게 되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걱정이 없으며 가정이 화목하고 심신이 안정적이겠습니다. 그러나 과욕은 화를 부를 수 있으니 주의하시고 또한 구설이 있으니 행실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다음은 육십삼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온화로운 운세로 대체로 생활에 만족해 나갈 것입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지금까지 노력해 오신 대로 해 나가시면 순조롭게 되어갈 것입니다. 일신이 조금은 지칠 수가 있으나 본인 노력으로 반드시 이루게 되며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 그러나 확장이나 변화를 주는 것은 다음 기회에 보시길 바랍니다. 운이 좋은 편으로 주위의 도움을 받게 되거나 어, 지지를 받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행은 바라지 마시고 본인의 노력으로 재물이 들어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힘들었던 문제들도 서서히 어, 해소될 것이며 고객도 늘어나기 시작하니 모든 일이 순조롭게 되어갈 것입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좋은 소식 있겠습니다. 자격증 취득에도 본인의 노력으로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 바람직한 시기는 아닙니다.
다음 기회에 보시면 좋겠습니다. 재정적 흐름은 좋은 편이나 크게 일을 벌리시는 것은 신중해야 될 것입니다. 주식이나 재테크 하시는 분들 작은 이득은 있겠습니다. 부동산이나 여러 투자 또는 매매에서도 작게 하시는 것은 무난하겠습니다. 지나친 욕심을 부리면 오히려 손해가 생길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달은 적당한 배짱은 필요하나 지나친 욕심은 주의하셔야 될 것입니다. 욕심만 내려놓으신다면 큰 기대만큼은 아니나 작은 것을 이루는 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재물운은 좋은 시기입니다. 지출보다 수입이 좀 더 클 수가 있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하시는 일에서 결실을 보게 되는 시기입니다. 적극적으로 업무에 임하시게 되며 그로 인해 일에 대한 성취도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의욕만 앞서 실수를 할 수가 있으니 모든 일에서 꼼꼼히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이는 그동안 본인의 성실한 행실로 쌓은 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겸손한 태도로 본인의 운을 유지하게 될 것이며 승진과 좋은 일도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모든 일에서 노력이 있어야 그 운을 다 갖게 된다는 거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인맥이나 또는 각종 연고에 도움이 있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불법적인 도움이 아니라면 적극적으로 활용하셔도 좋겠습니다. 이달은 대인관계의 원활함이 전제되어야 하는 시기로 인간관계를 잘 해 나가셔야 될 것입니다. 돈거래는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본인 고집 조금 내려놓으신다면 사람들이 다가오게 되며 매끄러운 관계를 유지해 나갈 것입니다. 또한 뜻을 함께하는 사람들이 모여 여러 좋은 효과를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혼자만의 고집과 의견을 삼가하신다면 명예운도 들어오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가정에서는 온 가족이 모여 우애가 깊어질 것입니다. 또한 평화로움이 찾아올 것입니다. 건강운도 좋은 시기이나 늘 관리는 필요하겠습니다. 그러나 이분들 중에는 하시는 일이 생각보다 이득이 적겠으며 만족스럽지 못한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고난을 이기시고 좀 더 꾸준히 노력해 나가신다면 중순 이후부터 조금씩 풀려나갈 것입니다. 다음은 칠십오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모든 일에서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좋았다 나빴다 하는 사이클이 짧아서 그런 변화에 조금은 당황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대체로 현상 유지는 되어가나 그것도 본인의 많은 노력 필요하겠습니다. 확장이나 변화는 좋은 시기가 아닙니다.
큰 지출을 하게 되시면 이달에는 사업 부진이 생겨날 수 있는 시기로 주의하셔야 될 것입니다. 재물운은 보통 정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식이나 재테크 하시는 분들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부동산이나 여러 투자 그리고 매매 등에서도 운은 좋은 편 아니니 지양하는 것이 이롭겠습니다. 이달은 큰 욕심 버리시고 큰 재물을 얻기보다는 지금의 재물을 지켜나가는 데 신경 더 쓰시길 바랍니다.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많이 노력하셔야 됩니다. 그로 인해 시간은 걸리겠으나 소식은 오겠습니다. 새로운 무언가를 시작하는 것은 시기가 좋지가 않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좋지 않은 유혹과 작은 시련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본인이 항상 정확하고 바르다면 흔들림이 없을 것입니다. 이달은 구설과 시비가 있을 수가 있으니 늘 언행을 주의하시고 본인의 뜻을 위해 묵묵히 전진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돈거래는 사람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남과 다투게 되면 본인이 불리할 수 있는 시기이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사람들의 일에 끼어들지 마시고 조용히 보내시는 게 더 좋겠습니다. 이달에는 나서게 되면 화를 부를 수가 있는 시기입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하시는 일 등에서 순조롭지 못하니 마음이 편치는 않겠습니다. 이 시기는 귀인이 본인을 찾아오지 않으니 스스로 헤쳐나가야 하는 상황이 될 것입니다. 귀인은 없으나 본인의 지혜로움이 있어 침착하게 모든 일에서 대처해 나가신다면 순조롭게 일이 되어갈 것입니다. 동료들과 작은 의견 충돌이 있을 수가 있으나 현명함으로 잘 이겨내시면 무난히 직장 생활을 해 나가실 것입니다. 이달은 원만하게 별다른 굴곡 없이 무난히 보내실 것으로 보입니다. 가정에서는 작은 다툼은 있겠으나 대체로 조용히 보내시게 될 것입니다. 건강운 좋은 시기 아닙니다. 여러 사고나 질병 등에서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병원 가시는 분들도 계시겠습니다. 그러나 이분들 중에는 진행하시는 일이 순조로우며 귀인의 도움도 있는 분들 계십니다. 이분들은 늘 성실히 현재 상황에 만족하시며 일을 행하신다면 순조로운 달을 보내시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